아몬드 30g 12주 섭취 시 피부 탄력 16% 향상, 주름 깊이 9% 감소 효과가 확인됐습니다. 가을은 아몬드의 풍미와 영양이 가장 뛰어난 시기입니다. 첫 번째 효능입니다. 캘리포니아주립대 연구에서 중년 여성 28명에게 매일 아몬드 30g을 12주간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피부 탄력이 16% 향상되고 주름 깊이가 9% 줄었습니다. 두 번째 효능입니다. 서울대 연구에서 고콜레스테롤 성인 40명에게 아몬드를 10주간 섭취하게 했습니다. LDL 콜레스테롤이 13% 감소하고 HDL 콜레스테롤은 8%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아몬드가 체중 관리까지 돕는다는 사실 아셨나요? 잠시 뒤 공개합니다. 섭취법은 하루 한 줌 약 25g에서 30g 권장하며 생으로 먹거나 구워 먹으면 좋습니다. 샐러드, 요거트, 스무디에 곁들이면 영양소 흡수가 높습니다. 단 위장이 약한 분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세요. 아몬드가 체중 관리에 주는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서 과체중 성인 32명에게 아몬드를 6개월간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체중이 평균 2.5kg 감소하고 허리둘레가 3cm 줄었습니다. 품질 좋은 아몬드 정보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은 아몬드를 어떻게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철 건강 정보와 검증된 효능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